이에 초고층 아파트와 주상복합 건물이 우후죽순으로 들어서면서 화재에 대한 우려가 끊임없이 제기돼 왔습니다. 어, 내부 스프링클러를 제외하면 사실상 아무 대책이 없다는 게 오늘 불로 다시 입증된 셈인데요. 박상진 기자가 문제점 짚어봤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서울 목동의 한 주상복합 건물에서 불이 나 수십 명의 사람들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지난해 시월에는 이백육 미터의 파이낸스 센터 빌딩에 불이 나 입주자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초고층 건축물에 불이 나고 있지만 현재의 진압 장비는 초기 진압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초고층 건물은 대부분 이백 미터가 넘지만 고가 소방 사다리차 위에서 물을 뿜어도 칠십 미터 이상 도달하지 못합니다. 더욱이 건물 외벽도 막혀 있어 물을 뿌려도 내부 화재를 진압하기 어렵습니다.
초고층 건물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그 저희가 물을 주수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고 그렇다고 외벽을 파괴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어서 화재 진압에 굉장한 애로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초고층 빌딩의 화재 진압은 사실상 스프링클러에 의존하고 있지만 초기 진압이 안 될 경우는 대형 화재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화재 발생 시 대피도 어렵습니다. 유일한 대피 통로는 계단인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연기가 통로로 올라올 경우 대피할 수 없습니다. 긴급 대피소를 건물 안에 설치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이런 시설을 갖춘 고층 건물은 국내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외벽을 타고 급속도로 화재가 확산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고 특징으로 나타났습니다. 피난안전구역 설치가 의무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거주자들은 방화문을 항상 닫고 비상구 위치를 파악하고 있어야 비상시 대형 참사를 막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에스비에스 박상진입니다.
해운대의 삼십팔 층짜리 주거용 오피스텔에서 불이 나 긴박한 인명구조 작업이 벌어지는 등 큰 혼란이 있었습니다.
네, 사 층에서 시작된 불이 외벽을 타고 꼭대기까지 번졌지만 천만다행으로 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먼저 최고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십팔 층 건물이 시뻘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끊임없이 뿜어져 나오는 연기로 건물 전체가 시커멓게 그을렸고 뜨거운 열기를 이기지 못한 외장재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주변 도로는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반쯤 부산 해운대구 마린시티 안에 있는 삼십팔 층짜리 주거용 오피스텔에서 불이 났습니다. 건물 사 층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불은 바닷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꼭대기까지 번졌습니다.
처음에 조금밖에 안 났는데, 예? 그걸 못 잡아가지고 계속 중간에 불길 타고 올라갔어요.
백십여 대의 소방차와 헬기 석 대, 고가사다리차 등 진압 장비가 총동원돼 진화에 나섰지만 강한 바람에다 인화성이 강한 외벽 판넬로 덮여 있어 초기에 불길을 잡는 데 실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 서른일곱 살 김모 씨 등 세 명과 소방관 마흔세 살 고모 씨 등 모두 네 명이 연기를 마시거나 실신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큰 불은 두 시간 반 만에 잡혔고 건물 옥상 등으로 대피했던 주민 서른여덟 명은 모두 구조됐습니다. 불이 난 오피스텔은 초고층 건물이 밀집한 부산 마린시티에서도 손꼽히는 고급 주거용 건물로 모두 이백두 가구 중 백구십팔 세대가 입주해 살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최고은입니다.
네, 사 층에서 시작된 불이 삼십팔 층 꼭대기까지 번지는 데는 불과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대형 참사가 일어나는 건 아닌지 정말 깜짝 놀랐는데 왜 이렇게 불길이 빨리 확산됐는지 유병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쓰레기 수거장이 있는 사 층에서 처음 불이 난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삼십사 분. 하지만 불길은 이십 분도 안 돼 삼십팔 층 옥상까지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쌍둥이 건물 사이 빈 공간의 골바람이 강한 상승기류를 만들어 불길을 밀어 올린 겁니다. 여기에 건물 외벽의 알루미늄 외장 패널이 불쏘시개 역할을 하면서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됐고 위로 올라갈수록 가운데서 가장자리로 V자 형태로 번졌습니다. 가로 세로 일 미터 정도의 황금색 알루미늄 패널을 인화성이 강한 접착제를 사용해 하나하나 벽면에 붙이다 보니 이 접착제가 타면서 불은 더욱 빠르게 번졌다고 소방당국은 밝혔습니다.
이 접착제 부분이 지금 약 영 점 오 밀리미터 두께 됩니다. 이 접착제 부분이 급격하게 연소되면서 상층부로 확대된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양쪽 건물 내부에서도 불은 빠르게 위층으로 번졌습니다. 사 층에서 꼭대기층까지 연결된 쓰레기 투입구와 계단 통로가 연통구실을 하면서 불길이 강한 상승기류를 타고 고층부로 순식간에 올라가는 연돌 효과가 발생한 겁니다.
삼십팔 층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높은 그러한 그 계단실이 일종의 물쪽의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순식간에 연기가 그 최상층까지 상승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나타나게 되는 거죠.
불은 이렇게 짧은 시간에 건물 전체로 번졌지만 다행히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에선 스프링클러가 작동했고 주민들이 대부분 집을 비운 낮 시간이어서 큰 인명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에스비에스 유병수입니다.
고의나 실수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자기 집에 난 불이 이웃집에 옮겨 붙더라도 그 피해를 배상해야 한다는 판결이 얼마 전에 있었는데요. 배상 사례가 잇따르면서 보험 가입이 급속히 늘고 있습니다. 박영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작년 일월 서울 명동의 한 일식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일식집이 모두 탄 것은 물론 바로 옆 식당까지 불이 번졌습니다. 화재 원인은 누군가 던진 담배꽁초, 일식집 주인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식집 주인은 옆 가게에 오천육백여만 원, 피해액 전액을 물어줘야 했습니다.
불법행위 책임을 물어서 실화자에게 경과실만 있는 이 사안에서 어, 실화자에게 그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취지로
예전에는 고의로 낸 불이 아니면 배상할 필요가 없었지만 지난 이천칠 년 헌법재판소가 이 법조항에 대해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고 최근 법이 개정돼 실화라 해도 이웃의 손해를 배상해야 합니다. 작년 한 해 동안에만 천백여 건의 화재에서 이웃으로 불이 번졌습니다. 특히 발코니를 확장 개조한 아파트는 연기는 물론 불길까지 위로 번지기 때문에 배상 사례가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웃 피해까지 보장하는 화재보험 상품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현재 일조 오천억 원대인 화재보험 시장 규모는 삼십 퍼센트가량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영회입니다.
집에 불이 나면 자신이 입은 피해만도 감당하기 힘든데 이제는 이웃의 피해까지 엄격히 배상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주택 화재에 대한 일반인들의 인식은 여전히 불감증 수준입니다. 김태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일식집에서 난 불이 순식간에 주변 식당으로 번집니다. 화재 원인은 누군가 밖에서 던진 담배꽁초. 그런데도 이 일식집 주인에게 주변 식당의 피해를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전기 합선, 그다음에 아이들의 사소한 불장난 이런 것만으로도 이웃에 번진 대규모의 화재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난해 국내에서 발생한 건물 화재는 모두 사만 삼천여 건. 가장 불이 많이 나는 곳은 다름 아닌 주택입니다. 더구나 발코니 확장으로 불이 더 쉽게 이웃으로 번지게 되면서 처음 불이 난 집에 배상을 요구하는 소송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 화재는 일반인들의 경제생활과 일상의 안전을 위협하는 가장 흔한 사고 가운데 하나가 됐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 그 위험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가장 불이 많이 나는 곳으로 서울 시민의 대다수가 주택보다는 음식점 등의 다중이용시설과 공장이라고 답했을 정도입니다. 우리 집은 괜찮겠지 하는 잘못된 인식과 안전 불감증이 어렵사리 쌓은 부를 한꺼번에 날릴 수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태우.